오빠 빨리 와 찍어라 이거 너. <laughs> 자, 이리 와. 엄마랑 같이 주자. 잡아. 또.
엄마 토끼도 있다는데요?
토끼 어디 있어?
저 토끼.
아, 진짜? 너도 먹어.
동영상 찍어, 동영상.
나도 찍고 싶은데. 꿀 있다, 꿀.
아, 우리 신형 줄 거야.
아.
신형 줄 거야.
어머, 쟤 막 뛰어노고 난리 났어.
엄마 저거 돼지 같은데요?
아니야, 아니야. 바가지 좀 엄마 줘. 쟤나.
뿔이 딱딱해.
응. 저 토끼 있네. 토끼 주고 싶어. 그냥 돈 주고 살 수 있나 물어봐.
뭐?
먹이.
얘나 일로 와. 얘나 들어와.
토끼 주고 싶대.
아, 귀여워.
웅이 니 풀 주고 싶나? 사료 주고 싶나?
어, 깜짝이야.
풀 주고 싶나? 사료 주고 싶나?
오!
얘가 완전 못해. 어?
풀.
풀?
네?
풀?
응.
갔다.
싶은다.
어?
그치 싶은다.
토끼 싶어.
그냥 사줘 주세요.
기다려.
아, 얘도 애기야. 블랙 애기.
연우야, 무서워? 괜찮아.
이거 마무리해야 돼. 이리 와.
너무 많이 주네.
아, 그러니까. <laughs> 감사합니다. 웅이 뭐 줄 거야? 제인이 이거 줄 거야?
저는 사료.
토끼 이거도 먹어요?
예. 이게 다 이거가
아, 이게 더 잘 먹어요? 이거 두 개 주세요, 두 개.
예.
오빠 한 개 주고.
좋습니다.
가자, 이리 와.
감사합니다.
신났다. 웅아. 응.
요거나 옆으로 와.
장민호.
다 같이. 친구들도 같이.
이거 풀보다 이걸 더 잘 먹는데.
여기 꼬맹이 있다. 아빠 마스크 좀 쓰자, 은하야. 잠깐만. 잠깐만.
엄마, 근데 토끼 만져볼.
없어, 양 없어. 양 없지?
망자.
아, 예은이도 줘봐.
양 다 도망갔어.
자, 여기 자. 여기 줘봐. 얘한테. 가만히 있으면 돼, 얘는.
엄마, 애기 토끼.
입에 넣어줘야 돼, 제인아.
엄마, 애기 토끼 얼굴 내밀고 있는데 알아요.
응.
봐봐. 손 봐봐.
이렇게 길게 잡고 줘, 제인아. 여기 끝에. 끝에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하면 안 물어. 그럼 안 물어요.
되나? 그렇게 뭐.
내가 다시 줘봐.
자, 이렇게.
어?
손 펴봐, 손 펴봐.
아저씨.
어?
토끼 아저씨.
손 펴, 야.
어.
손 펴. 야, 손 펴.
제인아 쏟을라.
저러다 토끼도 탈출하는 거 아닌가?
응?
토끼도 탈출하는 거 아닌가? 양처럼.
응. 자, 얘 가고. 얘 자꾸 안 그러면 이렇게.
너.
줘봐. 제인 토끼.
저는 못 사는 거
이거 초콜릿.
응? 예, 이렇게.
그렇게 주면 안 돼요. 민나야, 이거 봐. 이렇게 잡고 이렇게 주면 먹어요.
응. 얘들 이렇게 해야지.
그래, 토끼야.
이렇게 하고 한 개, 한 개만, 한 개만, 한 개.
토끼야.
자, 이거 잡아봐. 잡아봐.
토끼 안녕. 아기 토끼 안녕.
잡고. 자, 토끼야 먹어.
얘네 하나, 하나 나왔네.
이렇게 놓으면 안 돼. 잡아봐.
얘네들 맘마 줄래, 얘네들?
잡아봐.
맘마, 아기 토끼 맘마 줄까?
놓으면 안 돼요. 꽉 잡아.
아니야?
꽉 잡고.
인사할까?
자, 토끼 입에. 토끼야. 겁이 나가지고 입에 가기도 전에 놔버려.
토끼야, 토끼야, 어디 가니?
이거 이렇게 막 먹잖아.
토끼야, 토끼야,
제이 줘볼래?
그러니까
어?
내가 지금 먹어도
무서워? 어. 아, 토끼 맛있게 먹네. 잘 먹지?
맛없어? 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좀 뛰어가.
하나 둘, 셋.
자.
엄마, 얘 그냥 절반 정도 나왔어요.
응. 밖에 다 나올 것 같은데.
괜찮아, 얘 토끼야, 봐봐. 안 물어? 토끼 안 나와. 토끼한테 인사하는 거야. 안녕.
이렇게. 아!
먹어. 먹어.
얘는 너무 많이 먹이면 안 돼.
제인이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여기 와. 여기 와서 줘. 응. 자, 이렇게 줘. 잡아. 이거 잡아. 응.
어, 토끼 맛있다.
응.
파리, 뭐야?
응.
너 뭐야?
응. 토끼 예뻐 해봐.
나도 주고 싶어?
토끼 이뻐.
그래, 아빠 안아줄 테니까 하나 줘.
응.
그래?
토깽이.
그래? 아빠는 언제 있어?
응.
아기 토끼.
이불은 밑에 있어.
얘 너무 귀엽다. 애기.
토끼 많다.
예은아 왜 다 부어버렸어? 어? 예은아 왜 다 부어버렸어?
응?
예은아.
이리 와봐.
나.
자, 예은아 여기. 아이고, 어떡해.
애기는 많이 주지
예은아.
말시다.
왜?
어떡해. 아, 됐어, 됐어, 예은아. 그건 괜찮아. 하지 마. 어쩔 수 없어.
그게 잘한다.
응?
응.
토끼 잘 먹어? 제인아, 엄마 봐봐.
예은아, 예은이가 요렇게 해봐.
엄마 봐봐.
예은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줘.
둘 다 다 있다.
응?
요렇게. 이렇게 해줘야 애들이 잘 먹어. 요렇게. 어. 자, 이 토끼도 먹고 싶은가 봐.
여기 와서 찍어.
동영상 찍어, 동영상.
이 토끼도 먹고 싶은가 봐, 그지?
안 먹어.
응, 예은이가 해봐. 흘리지 마.
왜 잘 안 먹는지 알겠다.
왜? 제인아 이렇게 해서 잡고 줘야 돼.
너무 얇아가지고. 엄마, 애기 토끼.
아니면 예은이가 요렇게 해볼래?
응?
요렇게.
애기 토끼 줄까?
응.
애기 토끼가 못 나온다.
얘는 잘 못 먹더라고요.
어, 애기 토끼 못 먹네, 잘.
여기, 여기.
엄마,
아, 좋다, 좋아.
응?
예은이가 해봐.
잘 나와, 잘 나와.
너 사랑하지 마.
엄마가요.
응?
마마.
애기가 못 먹는다, 아직.
어디 더 줄었다.
거기는 토끼들은 먹기 힘들겠다. 손으로 안 주면 손으로 줘야 먹을 수 있어, 예은아.
얘 공격시키는 거야, 지금?
웅이 손 깨무는 거야, 이거, 웅아.
안 깨물어요.
발 좀 치워줄래요?
예?
응? 토끼 예뻐?
조금 물었어. 그게 안 보여.
토끼가 안 물어.
양보다 토끼를 더 좋아하네.
응.
난 재밌는데.
아니, 웅이 양.
내 건데. 이걸 내 건데.
응?
엄마 꽃이에요.
응.
이거 어떤 다른 애가 쏟은 거예요.
응, 알고 있어.
꽃이요. 내 손에 넣자마자 얘네들 여기 뭐.
아우, 얘 너무 귀엽다, 애기.
우와, 애기야.
애기 코자?
응, 애기 코다. 어? 엄마.
응?
엄마.
응. 엄마야? 애기는 어디 있어?
엄마! 애기 코다. 엄마!
애기 코자?
응.
왜?
봐봐요. 어. 애들이 내 손에 갉아먹어.
응. 안 깨물면 뭐야 그래? 아, 무섭나?
네. 갉아 먹어. 이거 하지? 냄새를 맡는데? 아, 얘가 진짜 먹인지 아닌지 그거 냄새 맡아요, 일단.
응.
이거 뭐야?
토끼.
토끼?
토끼야, 맘마 먹어. 해. 이렇게 올려줘.
얘네들이 그냥 보니 콩 올렸다 내렸다. 너또 봐. 됐다. 그리고.